자, 오늘 또 원에 관한 문제, 몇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커다란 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커다란 원보다 작은 이러한 원이 있어요. 자, 이런 원이 있는데 얘를 두 개를 고무 벨트로 묶은 거야. 이, 이거 두 개, 어, 원은 딱 고정이 돼 있어요. 안 움직이도록. 그러면서 여기에 선생님이 고무 벨트로 얘네 둘이를 쫙 감싸 볼게요. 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감쌌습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 고무 벨트가 이렇게 얘네들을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그랬을 적에 우리에게 무엇을 물어봤냐면 이렇게 고무 벨트가 지나가지 않는 호, 고무 벨트가 지나가지 않는 호, 이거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를 구해요. 고무 벨트가 지나가지 않는 큰 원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세요 라는 거예요. 그럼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은 원의 중심에서, 중심각이라는 것은 반지름 두 개가 벌어진 정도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접선을 접점까지, 이 접선, 이 얘가 접선, 접선이잖아요. 원에 접하는 선이잖아요. 이렇게 가면 이 접선까지 수직으로 내려긋고 수직으로 내려 그어 본다면 이 반지름, 반지름과 만나게 되고 얘가 벌어진 정도가 바로 여기가 중심각의 크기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준 단 하나의 힌트가 무엇이냐? 단 하나의 힌트는 여기의 각이 삼십육 도다. 너무 커다래가지고 삼십육 도처럼 보이진 않는데 삼십육 도다라는 것을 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이 요거를 쭉쭉쭉쭉 이렇게 연장 연장 쭉 이 접선을 쭉 연장, 접선을 쭉 연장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얘가 삼십육 도니까 얘가 계속해서 뭐예요? 삼십육 도가 되겠지요. 그래서 쌤이 너무 기다라니까 얘네들을 좀 약간 축소시켜가지고 이렇게 그, 그려볼게요. 이렇게 여기가 직각 직각으로 만났죠. 직각 직각으로 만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중심각의 크기고 여기가 지금 삼십육 도예요 라고 하는 거니까 어, 생각보다는 문제가 굉장히 간단하죠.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입니까? 삼백육십 도입니다. 그래서 삼백육십 도에서 구십 도, 또 구십 도 빼버리면 백팔십 도가 남잖아요. 그래서 이 백팔십 도에서 이 삼십육 도를 빼주면 나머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각의 크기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백사십사 도가 되겠네요. 이 각의 크기는 몇 도다? 백사십사 도가 되겠다 라는 것이죠. 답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문제에 접근했나? 줄글을 읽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이 무엇인가? 주어진 조건이 무엇인가? 우리가 항상 잘 따져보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어, 두 번째 문제 함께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번 문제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이 삼각형 안에 내접하는 원이 있어요. 이렇게 원이 있고요. 자, 이 삼각형이 있는 안에 내접하는 원 O가 있는데, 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 삼각형의 한 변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원의 접선이에요. 그죠? 원의 접선. 그래서 이 만나는 점, 접점을요, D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비씨도 이 원의 접선이에요. 그래서 이 만나는 점을 접점, 원과 접선, 접하는 선, 한 점에서 만나는 선이죠. 그 만나는 점이 접점, 여기를 E라고 해볼게요. 또 마찬가지죠. 에이씨도 이 원의 접선이에요. 접선과 원이 만나는 점, 접점 그랬어요. 이 접점을 뭐라고 하냐면 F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 E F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여기는 팔 센티미터야, 여기는 구 센티미터야, 여기는 십 센티미터야 라고 변의 길이들을 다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어, 이 원에 접하는 선을 한 개 더 줍니다. 이 삼각형 안쪽에 있으면서 이 원과 접하는 선을 하나 주거든요. 자, 여기도 접점이 있겠죠. 자, 이렇게 접선을 주는데 얘를 피 큐라는 선분을 하나 줍니다. 이 원에 접하는 접선인 피큐를 줬어요. 자, 그리고 이 점을 뭐라고 하냐면 접점, 접점은 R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어, 피큐, 비피큐, 비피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했어요. 그럼 비피큐는 보니까 이 삼각형이거든요. 이 비피큐는 이런 삼각형이에요. 그죠? 비피큐는 이런 삼각형인데 이 비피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라. 둘레라는 것은 얘 더하고 얘 더하고 얘를 싹 다 더하면 되겠죠. 여기 비피 더하기 비큐 더하기 피큐 얘네들을 싹 다 더하면 둘레의 길이가 될 텐데 이 둘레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원이 있습니다. 원이 있으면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몇 개가 있죠? 두 개가 있습니다. 그죠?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이 두 개가 있는데 원의 중심에서 우리가 이 접점까지 수직으로 내려긋고 원의 중심의 접점까지 수직으로 내려그었을 때 이 접점부터 원 밖에 한 점까지 거리를 접선의 길이라고 했죠. 이 접선의 길이는 어쩐다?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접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자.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 여기가 뭐였냐면 R이었잖아요. 여기가 지금 R이거든요. 그러면은 피큐라는 것은, 이 피큐라는 것은 피알 더하기 큐알이에요. 맞죠? 얘는 피알 더하기 큐알이다. 선생님, 기호로 하니까 너무 복잡해요. 이렇게 하신 분들은 그냥 도형에서 직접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서술형 문제를 푼다거나 하면 또 이렇게 서술을 할 수도 있어야 되겠죠. 자, 피알 더하기 피큐다. 그러면 이걸 다시 써보면 비피 더하기 비큐 더하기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걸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보면 여기에서 어, 원 밖의 한 점을 P라고 했을 때 이 원의 근 접선, 원의 근 접선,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어때요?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피알 대신에 디피를 사용할 수 있어요. 피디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이 대신에 피알 대신에 피알 대신에 누구를 사용하고 싶다? 피디를 사용하겠다. 피디를 사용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보세요. 여기 원 밖의 한 점 Q에서 접점까지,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 또 그어요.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알큐하고 큐이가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큐 대신에 뭘 사용할 수 있어요? 큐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알큐 대신에 뭘 이용할 수 있다? 큐이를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비피큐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한다는 것은 이렇게 B, D, 그 다음에 여기 <laughs> 지나쳐서 여기 E, 여기가 피큐였죠. 우리가 비이, 이 비디와 비이의 길이를 더한 것과 같다. 왜? 라고 했으니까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 그죠? 얘하고 얘하고 똑같기 때문에 이 둘레를 구한 대신에 비디 더하기 비이를 구하면 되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이런 문제도 우리가 자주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사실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잘 이해가 안 됐던 분들 위해서 선생님이 자세하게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비디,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비디와 비이를 구하자. 자, 그래서 여기랑 여기를 뭐 한 줄 다시 쓴다면 결국은 이걸 싹 다 더한다는 것은 뭐라고요? 비디 더하기 비이다 라는 것입니다. 비디 더하기 비이다. 자, 그러면은 그걸 구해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를 선생님이 이쪽에 다시 좀 옮겨서 그려보도록 하겠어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팔이고 여기는 구고 여기는 칠이에요 라는 걸 알고 있고, 원에 내접하는 원이 있고요. 자, 그러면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 여기 D인가요? 접선의 길이는 같다 그랬어요. 같다. 그죠? 그래서 얘를 X라고 놓아볼게요. 선생님, X라고. 자, 그 다음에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 접선의 길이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 팔이었는데 X만큼을 뺐으니까 이만큼 뭐다? 팔 마이너스 X다. 맞죠? 그러면 여기 접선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여기도 팔 마이너스 X다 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어, 여기요. 원 밖에 한 점 C에서 원까지 접선, 접선, 접선의 길이. 여기가 얼마입니까? 두 개의 길이가 같은데 칠 중에서 X를 뺐으니까 여기는 칠 마이너스 X예요. 여기도 칠 마이너스 X예요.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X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자, 여기에 다 모였네. 여기에 뭐라고? 팔 마이너스 X하고 두 개, 여기 비이하고 이씨를 더하는 거죠. 칠 마이너스 X를 더해본다면 얼마가 된다? 구가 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팔하고 칠하고 더하면 얼마입니까? 십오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 얘가 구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항시키면 이엑스가 되고요. 구 이쪽으로 이항되면 육이 됩니다. 그래서 x는 삼이에요 라는 것을 구하게 되었어요. 어, 그러면 다 됐죠. 우리가 x가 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x가 어디냐면 에이디거든요. 에이디가 삼이에요. 이만큼이 삼이에요. 그 다음에 에이에프도 얼마예요? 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기가 팔인데 팔 중에서 삼을 뺐기 때문에 이만큼은 얼마예요? 오다. 여기도 여기 비이도 얼마다? 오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 피비큐의 둘레의 길이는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피비큐의, 피비큐의 둘레의 길이는 비디, 비디 더하기 비이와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는 오 더하기 오 해서 얼마가 됩니까? 십, 되겠죠? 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라고 정답을 적어주시면 되겠다.
자, 할 수 있겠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